<laughs> 형! 슛슛안 아, 좋아졌네 민 슈터라면서요 쏘세요 쏘세요 아이아굿샷 노트북이야? <laughs> 오 굿샷 아 좋아 굿 아, 최근형 풀타임이니까 체력 아껴 오케이 컷 나이스 <laughs> <자, 웃음> 맞게

너무 아 너무 좋았 4초. 4초 써야 돼. 자! 이게 그냥 더 배운 게 아니니까 침례 에이스카. 안돼.

좋아! 푸셔! 아, 슛!